자, 그립을 잡으실 때 어떤 모양이냐, 어떻게 잡냐, 그게 궁금하잖아요. 그죠?
네.
유나 씨. 그게 궁금해. 어떻게 잡아야 돼요? 근데 잡아놓고 모양은 둘째치고 내가 이거를 흔들 수 있어야 돼. 흔들 수 있어야 돼. 때릴 수 있어야 돼. 여기 앞에 사람을 때릴 수 있어야 돼. 이걸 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 그립을 하고 운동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잡아놓고 내려놓고 잡아가지고 이렇게 모양을 꼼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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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서 모양을 만들면 위에 상체라든가 팔에 긴장이 많이 타요. 그러니까 저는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특히 초보자들 그립을 많이 안 잡아보시고 상급자들은 내려놓고 잡아도 돼. 근데 초보자들은 저는 이렇게 잡아놓고 잡아라 먼저. 잡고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몇 번 흔들어봐. 느낌이 왔잖아. 아, 이런 스윙할 때 나한테 이 그립이 이런 느낌을 주겠구나. 그리고 들어가서 잡았어. 그럼 그대로 그냥 스윙을 하면 돼. 그냥 스윙을 하면 돼.
음,
그럼 내가 이렇게 잡아놨었기 때문에 백스윙을 올렸을 때 스윙 과정에서 그립이 노는 현상이 굉장히 줄어들어요. 무슨 말 아시죠? 그렇게 해서 내가 움직이지 않는 그립. 그렇지. 이렇게 해서 이거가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립이 그 압력과 그 모양이 알아서 몸에 느껴지게 만들어 놓으라 이거지.
음,
그리고 되고 나면 스윙 과정에서 내가 탑을 딱 들었을 때도 이 그립이 딱 잡고 있을 거라. 근데 어떤 분들 여기서 덜렁거린다고 하시는 분이 있어. 나보고. 여기 덜렁거린데, 여기 덜렁거리고 막 논대. 막 놀아가지고 저 장갑 안 끼고 요즘 치잖아요.
음, 네.
장갑 안 껴도 그 정도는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음,
논다 그래 자꾸. 논다는 건 뭐냐면 바닥에 내려놓고 모양을 잡아놨는데 올라가면서 이게 변형이 돼버리는 거야. 비틀어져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돌아버리는 거야. 근데 위에서 잡고 이걸 느끼고 내려가면, 위에서 이걸 잡아놓고 느끼고 내려가면 아, 이런 느낌. 그리고 웨글도 몇 번 해보고 하면 편안하게 그립을 가지고 돌리는데, 오늘은 다른 거 신경 쓰지 마시고 그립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자, 잡았을 때 잡고 흔들었을 때 흔들리지 않는 그립. 그리고 왕복 몇 회 빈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빈스윙을 두세 개 해보세요. 빈스윙을 했을 때도 뭔가 몸에서 그립과 논이 다시 바로 스윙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다시 고쳐잡지 않을 정도로 밀착력이 좋은 그립. 그게 제일 좋은 그립입니다. 왕복으로 몇 번 해보면 아, 내 그립이 잘 놀지 않는구나. 어디서 논다. 그러면은 안 좋은 그립. 자기한테 안 맞는 그립인 거지. 예. 좋아요.
그렇지, good shot. 그죠? 그래서 골프를 칠 때 제일 여러 가지 감각 중에서 스윙 감각 중에서 가장 중요한 감각이 있다면 저는 그립감을 찾습니다. 그립감을 찾아요. 네. 그립이 놀지 않고 왕복을 했을 때도 똑같은 선상에서 계속 움직일 수 있게 이렇게 움직여보고 저렇게도 움직이고 이게 잘 제 궤도 안에서 움직일 수도 있지만 좀 궤도를 나갈 수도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립이 놀지 않고 잘 다닌다. 그러면 모양에 상관없이 그건 자기한테 좋은 그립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꾸 우리가 모양을 생각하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사람 손의 모양이 정말 틀리잖아요, 원장님. 그렇지 않습니까? 손이 다 크기도 틀리고 두께도 틀리고 손가락과 손바닥의 압력도 틀리고 손바닥의 살도 틀리고 다 틀려요. 그래서 잡는 그립이 딱 한 가지만 있어서 이렇게 잡아라! 모양상으로 얘기하는 건 저는 별로 반대합니다. 네. 왼쪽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 <laughs> 아무튼 어디서 굳은 살이 배기더라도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 번 왕복해서 흔들었을 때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내가 계속 지속적으로 그 모양이 유지될 수 있다. 유지되고 있다라는 그립이 가장 좋은 그립이다라고 저는 생각. 뭐가 대박이에요? 엄청나게 과학적인 해석이죠. 예. 그립은 모양이 중요한 게 아니다. 어떤 사람은 엄지손가락, 검지손가락 다 틀려. 손의 모양은 다 틀려요. 손의 모양은 다 가지각색입니다. 저 같은 경우 손이 엄청 작아요. interlocking 같은 거 못해 나는. 그래서 뭐 이렇게 해. 잡았을 때 이 모양을 자꾸 이 모양이 이게 맞네 저게 맞아요 하는데 손의 모양과 팔의 모양이 다 틀려요. 다 틀린데 이 모양이 하나다. 말이 됩니까 여러분? 손 봐봐. 원장님 이리 와보세요. 손 좀 줘보세요. 손 카메라에 한번 비춰보세요. 아니, 여기다 비춰. 손 줘보세요. 손. 손 대봐, 손. 아니, 오른쪽. 봐봐. 손의 모양이 다 틀리잖아. 우리 돌려보세요. 우리 손의 모양이 틀리잖아. 근데 어떻게 우리의 그립의 모양이 같을 수가 있겠어?
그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 틀려. 틀린데 중요한 건 뭐냐? 잡았는 모양은 대충 잡는단 말이야. 잡았을 때 이렇게 움직여보세요. 이렇게 움직여봐. 움직여봤을 때 이게 안 놀아. 안 놀고 잘 붙어있어, 몸에서. 크게 놀기 없어. 그러면 잘 잡은 거야. 이렇게 잡은 사람들은 흔들리겠지. 흔들리잖아. <laughs> 이렇게 자꾸 붙들고 있는 사람 흔들리겠지. 그렇게 말할 때 모양상의 모양은 크게 문제 어려운 게 아니다. 이게 그립이 모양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모양은 어렵지 않아. 잘 잡고 있는데 이거를 흔들었을 때 흔들리지 않는다는 모양이 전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연습 끝나시면 저와 함께 만나면 어떠세요?
그래서 저도 서서 몇 번 흔들어봐. 이렇게 스윙을 흔들어 보면 아, 클럽하고 내 팔의 접지력, 그 다음에 내 처음에 앞점 이런 것들이 동시에 잘 움직이는구나. 내가 클럽을 잘 컨트롤할 수 있겠구나. 라는 게 느껴지면 very nice 그립입니다. 아시겠어요? 예. 응? 자꾸 어떤 사람의 어떻게 해야 되면 엄지는 어떻게, 검지는 어떻게, 손가락은 어떻게 그렇게 갈려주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 뭐 하고 계시냐 아세요? 셋업하고 나서 손가락 쳐다보고 있어. 손가락 쳐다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모양 만들어. 그것도 바닥에 내려놓고. 그럼 더 안 돼요. 차라리 잡으실 거, 모양을 잡으실 거면 가슴 앞에서 놓고 잡으세요. 가슴 앞에서 그립을 연구해보세요. 아, 나한테 맞는 그립 뭐지? 이거 집에서도 할 수 있잖아. 집에서 클럽 하나 있죠? 클럽 하나 놓고 소파에 앉아가지고 잡아봐. 잡아보고 이렇게 잡아봐. 모양을 봐. 괜찮은 것 같아? TV에 나오는 프로의 모양과 비슷해? 된 거잖아. 그리고 흔들어봐. 이렇게 흔들어봐. 흔들어봐. 흔들어 보면 흔들리지 않는 섬이 있어요. 아, 흔들리고 있다는 거는 뭔가 내 몸에 안 맞는 그립을 갖고 있다는 거죠. 예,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보면 전혀 자신의 그립의 모양이 잘 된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아셨죠? 그래서 오늘은 그립에 대한 이야기. 그렇죠. 드라이버도 마찬가지 흔들어 봤을 때 그립이 내 몸에서 접지, 그립의, 그렇죠. 그립의 템포가, 그립과 손과 클럽이 잘 붙어 일체감이 느껴지나요? 그럼 좋은 거야.
네.
그럼 돌려. 그렇지. 돌리라고 그렇게. 아우, 샤. 그리고 자, 경향성은 말했죠. 처음 딱 공을 쳤는데 약간 우측으로 가네?
그러면 걸.
그렇지. 공간이 좁아. 그렇지. 처음에 와서 대부분 처음에 공치라 그러면 가깝게 쓰는 사람이 거의 99%입니다. 제가 볼 때. 몸이 안 풀리면. 그렇지. 몸이 풀리면 멀리 서요. 그렇지. Good shot. 이거 지금 겁나 잘 맞았죠. 겁나 잘 맞았는데 센서가 안 읽죠? 해필? 그런 현상이 발생합니다.
아, 이게 그립 잡는 게 되게 중요하구나.
짚는데 자꾸 그렇지. 들어가. 자꾸. 저는 항상 여성분들, 특히 여성분들은 그립을 이렇게 해보세요. 그립을 하나로 들고 있으라고 그래요. 이렇게. 들고 해보세요. 들고 있다가 잠깐 내려놓고 스윙하면 돼요. 이렇게. 다시 들고 있다가 잠깐 내려놓으면 스윙이야 그냥. 그 다음에 복잡해. 근데 어떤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 내려놓고, 어떤 분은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 내려놓고 여기 밑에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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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만들어. 그럼 어깨 보세요. 제가 어깨 어떻게 되죠? 손가락, 그 다음에 등도 굽어요. 이렇게. 심지어 어떤 분들은 보면서 만져. 이걸 뒤에서 보면서 이렇게 만지고 있어. 그러다 다시 일어서라 그래. 아이고 힘들어. 일어서, 안 일어서죠? 이렇게 한번 굽히고 가잖아요? 이렇게 굽히고 막 만지고 있잖아. 만지다가 일어서려면 안 일어선다니까? 힘만 들어가. 이렇게 들고 잡어, 이렇게. 잡았다가 내려놓고 돌리고 돌리라고요. 네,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되게 중요. 와, 완전.
완전 느낌 틀리죠?
응.
위에서 자꾸 내려와. 그렇지. 위에서 자꾸 내려와, 위에서. 그러면 그립감이 잘 느껴진 상태에서 스윙을 스타트할 수가 있습니다. 위에서 잡는 거랑 밑에서 잡는 거랑 틀리죠?
네.
원장님도 내려놓고 잡고, 그죠?
네.
내려놓고 잡고 바로 스타트하는 스타일이잖아. 그럼 불안해. 그립감이 몸에 없어. 그렇지. 오호호호. 그립감이 일단, 그립감이, 아씨, 진짜. 몰라. 어금니 꽉 깨물고 칠 거야. 아무튼, 보세요. 이제 마지막 정리를 해볼게요. 자, 내려놓고 잡는다는 거. 사실 평상시처럼 해보세요. 내려놓고 거기 잡아서 모양을 만드는 느낌이 아니고 잡아놓고 위에 딱 잡아놓고 한번 내려봐.
네.
그러면 이게 뭐가 엄밀히 얘기하면 스윙을 한번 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위에 있을 때도 밑에 있을 때도 위에 있을 때 여기서 top에서 이 위치에 있을 때도 이 위치에 있을 때도 내려놨을 때도 같은 그립감이 느껴져야 됩니다. 그래야 올렸을 때 스윙이 다시 그대로 와서 임팩트 순간에까지 스윙이 유지되는, 그립이 유지되는 형태가 유지돼요. 근데 자꾸 안타까운 게 뭐냐면 내려놓고 이렇게 모양을 만들면 잡는다니까? 잡았는데 올리면 느낌이 완전 틀려. 느끼니까 뭔가 불안한 거 다른 손에 다른 행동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이렇게 잡았다는 건 뭐야? top을 만든 거잖아요. top을 만드는 그립감입니다. 그 그립감을 그대로 내려놓고 올라갔다가 스윙. 그렇죠. 정렬은 나중 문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아니 그냥 쳐버리면 되는 거지 뭐. 그냥 놓고 때려버리면 되는데 뭐. 헤비 러프일 거라 생각을 하면 돼요. 헤비 러프라 3클럽 더 본다 생각하면 돼요. 아마 이게 갈랑말랑 할 거야. 최선 다 때려봐야지. 자, 그립은 잡았을 때 움직여서 내가 느낌을 느끼면서 어디에서 놀지 않는지 풀어지지 않는지만 확인하면 안정감을 갖고 스윙을 할 수 있다. 그립이 제일 중요하다. 오랜만에 치는 사람이다. 때려봅시다.
우와.
우와.
이야.
러프에서 정말 강력하게 때려.
우와.
아, 들어갔다 이거!
우와. 우와.
우와, 신기하다.
우와. 알바트로스, 알바트로스. 이야.
오,
아.
되는구나.
아, 오늘 왜 그래? 채 갖고 오더니 이상해졌어.
신기하다.
응? 아, 어떡해. 싹쓸해.
내 채를 갖고 왔잖아 내가.
알았어.
여러분, 이게 알바트로스입니다.
오, 신기하다.
이게 바로 알바트로스죠. 파5 세컨을 바로 넣어버리는, 홀인원보다 더 어렵다는 알바트로스.
지금 들어가는
저는 홀인원 4번, 알바트로스 3번째입니다. 와슈, 소리 질럽니다.
혹시 내 거 대신 넣어준 거 아니에요?
어?
아니죠?
어, 어떡해.
골프마스터.
아니죠?
골프마스터.
아,
아, 밑에
밑에 있잖아.
아, 네.
같이 친 사람이 이지호 프로고, 난
있으세요. 아, 포토타임이에요, 포토타임.
나 깜짝 놀랐어.
아, 저 죄송한데 사진 하나 찍어주시겠어요?
네.
사진 찍어서.
와, 근데 진짜 신기하다.
아니, 내
죄송한데, 이거.
저렇게
걸로 찍어야지, 내.
아, 그래, 원장님 걸로 찍어.
포토타임이 있구나. 두 분 다 찍어드릴게요.
원장님 거 잘 찍어. 어차피 5분 동안 우리 공 치면 안 돼.
어머머나.
아, 진짜?
기쁨의 발차기를 해버렸네.
아니, 근데 이번에 딱 넣는 순간 5분 안에 그냥 꾹 눌렀거든? 맞는 순간에 진짜.
신기하다.
맞는 순간에 진짜. 와, 정말 놀랬습니다.